자, 12번에 뭐 앞에 풀었던 거랑 유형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점 1,2에서 원의 근 두 접선 중에서 기울기가 음수인 접선의 방정식을 ax 플러스 by는 c, 세 자연수 a, b, c 합을 구하세요. 요게 문제네요. 그죠? 자, 일단 1,2에서 이 원에다가 두 접선을 갖다가 그었더니 요런 거 하나, 요런 거 하나가 생겼다 이 말이니까, 그러면 우리는 접선의 방정식을 y는 기울기는 얼마인지 몰라. M 곱하기 x 마이너스 1에다가 플러스에 2 이렇게 놓을게요. 그러면 중심에서 이 접선까지의 거리를 재야 되니까 요거를 전개를 해서 mx 마이너스 y에 플러스 마이너스 m 플러스 2가 0입니다. 이렇게 고쳐 놓을게요. 중심인 원점에서부터 거리가 2가 돼야 되니까 얘는 m제곱에다가 플러스 1 해서 루트, 중심이 0,0이니까 상수항만 남겠죠. 마이너스 m에다가 플러스 2. 근데 요게 2입니다. 앞에서는 얘가 1이라서 그나마 좀 계산하기가 편했는데 요게 2라서 조금 숫자 커진 거 빼고 다른 건 없네요. 그죠? 자, 제곱해버리면 마이너스 m에다가 플러스 2에서 제곱을 한 게 4배에 여기가 m제곱에 플러스에 1하고 같아야 돼요. 자, <clears throat> 그러면 요게 지금 m 값이 전개하면 마이너스 m제곱이니까 플러스 m제곱 될 거고, 넘기면 마이너스, 그래서 3배의 m의 제곱, 1차항은 마이너스 4인데 넘기면 플러스 4의 m. 자, 상수항이 4고요. 여기 플러스 4 있으니까 없어져서 는 0 되죠. 그래서 요게 m 값이 0이거나 또는 요게 마이너스의 3분의 4면 되겠네요. 그죠? M이 0입니다. 기울기가 없는 직선은 얘란 얘기죠. 그죠? 그리고 m에다가 빵 집어넣으면 이게 다 없어지니까 y는 2라는 요 접선이 생기는 거 맞아요. M이 마이너스 4분의 3입니다. 찾았으니까 이제 두 번째 내가 찾고 싶은 접선은 y는 마이너스의 3분의 4 곱하기 x 마이너스 1에다가 플러스에 2 해준 거. 근데 어차피 우리는 요런 꼴로 고쳐야 되는데 a, b, c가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미리 30 곱하고 처리를 해버립시다. 자, 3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4x니까 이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4의 x가 될 거고, y에다가 3 곱했으니까 플러스의 3y. 상수항은 우변에 남아있네요. 그죠? 그럼 상수항은 우변에 남깁시다. 3 없애버리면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1이랑 곱해서 요게 플러스 4에다가 플러스 2에다가도 3 곱해야 되니까 6 이렇게 될 거고요. 4x 플러스 3y가 10입니다. 라는 직선이 하나 생깁니다. 문제 주관식이죠. 얘들 홀라당 더해주시면 17 되겠네요. 그죠?